배우자든 우리의 자녀든 지금의 모습 이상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상상 이상으로 하나님께서 바꿔주실 것이고 변화시켜 주실 거고 새롭게 하실 것이고 온전케 해 나가실 것이라고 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솜씨의 작업은 계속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을 믿고 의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선천성, 태어날 때부터 말이죠, 그렇게 선천성 뇌성마비를 앓아서 그렇게 어릴 때부터 지금 나이가 육십이 되기까지 말이죠, 그렇게 한평생 그렇게 뇌성마비로 말도 제대로 못하고 행동을 자유롭게 못하고 늘 휠체어에 타면서 그렇게 평생을 살면서 그렇게 누군가의 도움 없이는 살 수 없는 인생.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받아서 정말 영성이 뛰어나서 수많은 시와 찬송시를 적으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영적 영향을 끼쳤던 여성시인 송명희 씨에 대해서 우리 많이 들어봤어요. 사람들은 그녀를 보면서 너무 한평생 정말 고난과 혹은 정말 고통 속에 사는 정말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큰 은혜를 받았다기보다는 하나님께 정말 그렇게 버려진 그런 존재와도 같다라고 생각될지 모르지만 정작 본인 자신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나는 하나님께 모든 것을 받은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은 그런 축복된 존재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의 고백은 그렇습니다. 나는 물질이 없습니다. 나는 지식도 없습니다. 나는 건강도 없습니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갖지 못했지만, 그러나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하는 것을 나에게 하나님이 주셨는데, 나는 남들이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볼 수 있고, 남들이 듣지 못하는 것을 들을 수 있고, 남들이 깨닫지 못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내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공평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안에 이와 같은 신앙의 고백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안에 없는 것, 잃어버린 것, 아직 되지 않은 것 때문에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가정을 바라보면서 그것 때문에 우리가 여전히 우리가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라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계속해서 빚어가고 계시다는 그 사실들을 깨닫고 믿으면서 하나님 우리를 한 번도 떠나지 아니하시고 여전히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해 가신다는 하나님 믿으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운전하다 보면 내비게이션이 우리 가운데 계속 뭐 몇 미터 뒤에 좌회전하세요, 우회전하세요. 어느 순간 우리가 경로를 이탈할 때가 있어요. 그럼 뭐라고 얘기합니까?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우리가 그래서 다시 제대로 가지 않으면 또다시 경로를 이탈하여 재탐색합니다. 자꾸 길을 가르쳐줘요. 예? 그 나중에는 말이죠, 우리가 그걸 꺼버리든지 아니면 그대로 따라가든지 해야 돼요. 놀라운 것은 재탐색하고 새로운 길을 가르쳐줄 때 우리가 핸들을 붙잡고 그 길을 따라가면요, 반드시 목적지에 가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이탈할 때가 있습니다. 경로를 이탈할 때가 있습니다. 내 의지가 앞서고 내 생각이 앞서고 내 감정이 앞서고 내 육욕이 앞서고 내 속적인 마음들이 앞서서 하나님의 경륜을 우리가, 하나님의 그 진로를 우리가 벗어날 때가 많아요. 때로는 인생 가운데 열심히 살다가도 실패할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 넘어질 수 있고 자빠질 수 있고 모든 것들 가운데, 근데 그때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이탈된 경로를 다시 가르쳐줘요. 다시 왼쪽으로 일어나라고, 다시 오른쪽으로 일어나라고, 가라고 계속해서 계속 우리 가운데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계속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어느 순간 우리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핸들을 다시 부여잡고 주님이 이끄시는 대로 다시 핸들을 부여잡으면, 그럼 놀랍게도 하나님이 이끄시는 그 목적지까지 순항하여 갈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간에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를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영원히 함께 하셔서 우리를 처음부터 끝까지 천국에 이를 때까지 그렇게 이끌고 인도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고, 내 모든 것은 다 하나님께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형편 안에 있습니다. 이미 나를 선택하신 하나님, 이제 나의 모든 장래까지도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를 내가 믿습니다. 이런 신앙의 고백 가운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